안녕하세요, 마린코스트입니다. 지금 제 뒤에 보이시는 저희가 새로 세팅한 수조에 산호가 꽉 찼어요. 좀 오랜 기간 준비했던 인도네시아의 산호들도 들어오고 수조가 꽉 찬 상태고요. 그럼 어떤 산호들이 어떻게 들어왔는지 제가 좀 보여드리고요. 산호의 아름다운 모습 감상하실 수 있게 준비하겠습니다. 네, 그러면 이렇게 저희 마린코스트의 새로운 수조 세팅 과정 쭉 보여드렸었고, 산호까지 다 들어갔기 때문에 세팅이 이제 끝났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게 되었어요. 지금 약 2개월 정도 아마 걸렸던 것 같은데, 저희도 큰 일을 끝내고 나니까 속이 좀 시원하고 <laughs> 아마 영상 보셨던 저희 구독자분들께서도 이제 드디어 끝났구나 하고 좀 같이 시원하실 것 같아요. 네. 그럼 이제 앞으로 저희가 이 새로운 수조에서 좋은 산호들 많이 보여드리려고 노력하겠습니다. 그러면 오늘이 이제 크리스마스 이브거든요. 즐거운 크리스마스 보내시고요. 저희는 2021년에도 계속 이렇게 달려가겠습니다. 그러면 오늘 방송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저희는 금방 또 다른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